차량 내에서 무선 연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리버폭스 투키 블루투스 리시버는 AUX 포트에 간편하게 꽂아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차량용 블루투스 수신기입니다.
Artlist.io.
블루투스 5.1 버전으로 끊김없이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통화와 음악 모두 선명한 음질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연결이 쉽고 빠르며 잡음이나 노이즈 없이 깨끗한 소리를 자랑한다고 평가합니다. 작동이 안정적이고 고장이 적어 신뢰도가 높으며 간편한 사용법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전화통화와 음악 감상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율이 뛰어나며 사용자들은 음질이 좋아요, 연결이 잘 돼요, 작동이 편리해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차량 내 오디오 시스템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Artlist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